이 항구에 커다란 가방을 든 청년들이 배에서 내립니다. 그러더니 누군가하고 전화 통화를 해요. 근데 내용이 뭔가 좀 이상해요. 실제 통화 내용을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ਇੱਕ ਤੁਹਾਡੇ ਕੋਲ ਪੁੱਛਣਾ ਸੀ ਕਿ ਉਹ ਲਾਂਚ ਦਾ ਕੀ ਕੀਤਾ ਸੀ ਲਾਂਚ ਦਾ?
ਉਹ ਐਵੇਂ ਹੀ ਛੱਡ ਛੱਡੀ ਸੀ ਬਸ ਵਾਰਾ ਹੀ।
ਅੱਛਾ, ਜਿਹੜਾ ਕਸ਼ਤੀ ਦੇ ਵਿੱਚ ਉਹ ਬੰਦਾ ਸੀ ਤੁਹਾਡੇ ਨਾਲ ਇੱਕ, ਉਹ ਮਾਰ ਦਿੱਤਾ ਸੀ?
ਹਾਂਜੀ।
ਕਦ ਨਾਲ ਮਾਰਿਆ ਜੇ?
ਉਹਨੂੰ ਜ਼ਿਬਾ ਕੀਤਾ ਸੀ।
ਬਸ ਪੂਰੀ ਜ਼ਰੂਰਤ ਨਾਲ ਮੇਰਾ ਵੀਰ ਕਰਨਾ ਹੈ ਮੁਕਾਬਲਾ, ਠੀਕ ਹੈ? ਇਹ ਲੰਬਾ ਕਰਨਾ ਜਿੰਨਾ ਲੰਬਾ ਹੋਵੇ।
ਠੀਕ ਹੈ।
같은 시각 항구에는 두 명의 한국인이 있었습니다. 직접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먼저 현대식 씨,
네. 이름 현대식, 나이 마흔하나, 직업 자동차 인도 지부장.
오상식 씨.
네. 이름 오상식, 나이 서른아홉, 직업 인도 현지 사업 컨설턴트.
기회의 땅, 인도 경제의 심장부, 뭄바이에 입성한 두 남자. 부푼 희망을 안고 비즈니스 행사 참석을 위해 최고급 호텔로 향하는데.
오, God. I will kill you.
찰리, I'm busy. Important meeting. 어? 아, 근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막혀?
Look, look, traffic jam. Mumbai always traffic jam. God.
아, 괜찮아, 괜찮아.
나왔어, 보스.
어.
This is Hotel Taj Mahal.
Thank you, 찰리. 갔다 올게.
요 근처에서 waiting for you.
에?
이야, 바로 바다가 딱 있네. 여기가 그 타지마할 호텔이에요? 궁전인데 이거 거의.
<laughs> 왜 인도의 자존심이라고 부르는지 알겠죠?
어, 어.
어우.
예, 회장님. 예. 아, 예, 잘 도착했고요. 예, 예. 아, 그럼요. 신속 정확하게 최저가로 최고 퀄리티를 뽑아낸다. 이 현대시가 제일 잘하는 거지 않습니까? 네, 들어가십시오. 예. <laughs>
최저가로 최고 퀄리티요?
아, 그렇게 안 하면 우리 업계에서 뒤처집니다.
아유, 그렇게 일하면 뒤져요. 아, 적당히 좀 하세요. 가족들이랑 이렇게 여행도 좀 다니시고, 에? <laughs> 어, 어, 엄마! 식사하셨어? 어, 병원은?
아, 저, 시간 다 됐어요, 시간.
아, 내가 그 말을.
시.
아, 예. 아, 엄마, 나 지금 바빠서 나중에 전화할게요. 에, 에, 에.
자, 빨리 들어갑시다. 네.
타지마할 호텔 신관 십구 층의 스카이라운지. 인도와 한국의 사업가들이 삼삼오오 모여 화기애애한 자리를 이어가고 있다.
네, 그럼 제일 회 한국인도 경제인총회 공식 행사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만찬을 시작하겠습니다. 마음껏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유, 저 이런 자리에 저런 차림은 좀.
뭐 급하게 오시느라 그럴 수도 있겠죠.
아이, 뭐 명단에도 없던 것 같은데.
뭘 이렇게 집어먹어?
Hey, hey, what's your name? 뭐야?
갔어요, 이제 방금. <laughs>
아, 아, 다행이네요. 아유, 괜히 좋은 날 소란스러워질 뻔했어요.
어, <laughs> 아, 그럼 저희는 이만 먼저 가보겠습니다. 예.
아쉽지만 저기 또 뵙겠습니다.
조심히 가십시오.
예.
예, 또 뵙겠습니다. 예.
그렇게 그날 행사는 성황리에 끝이 나는 듯했는데.
예, 강기택입니다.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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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집중해 주십시오. 비상 상황입니다. 이곳 타지마할 호텔에 누군가 침입했다고 합니다. 호텔 전체가 봉쇄됐습니다. 지금 이 시간부터 출입은 불가능합니다.
봉쇄라뇨. 할 일이 태산인데. 아, 저 지금이라도 조용히 빠져나가면.
아, 큰일 나고 싶어요. 잘 들으세요. 테러예요. 실제 상황입니다.
예? 테, 테러요?
예.
어? 어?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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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요?
저 남자 아까 우리 뒤에 있던 사람 아니에요? 아니 왜 그 가방 메고 있던 남자요. 아, 제가 이름 물어봤더니 가버렸잖아요.
아,
아, 나간 지 오래 안 됐어요.
아, 그럼 아직 이 호텔 안에 있을 수도 있겠네요. 어쩌면은 테러범이 생각보다 가까운 곳에 있는 것 같아요.
알고 봤더니 바로 옆에 테러범이 있었던 거였잖아요.
그렇죠.
음.
그게 너무 소름일 것 같아요.
내 옆에서 배낭 메고 아까 주워 먹었던 그 사람이.
그 사람이 뉴스에 나온 거예요, 테러범으로.
어.
좀 전에 우리 옆에 있었는데. 어찌됐든 지금 그 문제의 테러범이 호텔 안에 있다는 거예요.
어, 찰리.
지금 어디에요?
어, 우리 커피숍이야. 호텔 이 층.
우리 후딱 마시고 갈 거야.
아, 안 돼! Boss, never, never, don't go out! 여기, 지금!
응? 에? 왜 나오지 말래? 뭐 급한 일 생겼나?
아, 그러면 그냥 우리 여기 이거 커피 그냥 테이크아웃 해서 나갑시다.
아, 나오지 말라잖아요. 에? 이야, 저기 아라비아 해 좀 보세요. 에? 아, 우리가 언제 또 여기로 와보겠어요. 그냥 잠깐만 있다 가요. 잠깐만.
Hello, would you like to order?
아, 보자. 메뉴가.
Uh, maybe fireworks. You you know festival, festival. You know, do you know party party? Shake it, shake it, boom boom party.
아, 불꽃놀이.
Yeah, yeah, festival.
Good, fantastic.
Huh? Yeah.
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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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surprise, no surprise.
우와.
Wait, wait, no surprise. Happy.
잠깐만. 이거 총소리?
총소리? 부처님, 하나님, 예수님, 천지신명님, 조상님, 저 이제 착하게 살 테니까 제발 아무 일 없게 해주세요. 제발.
사람들은 저마다 각자의 신께 간절한 기도를 올리는 중인데 그때 어디선가 이상한 단어가 들려온다.
삼, 삼 층에 하나. 일, 일 층에 셋.
지부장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씨, 조, 조용히 좀 해봐요.
어?
삼, 삼, 삼 층에 셋, 삼 층에 다시 셋.
어, 어떡해.
오, 오 사장님, 군대 갔다 왔다죠?
어, 갔다 왔죠?
네? 아이, 쟤네가 끽해야 총알 몇 개나 갖고 있겠어요. 보통 탄창 하나에 이삼십 발, 아까 테러범 두 명 있댔죠?
어.
지금까지 한 육십 발 정도 쐈고 탄창 두 개 정도 쐈으니까 이제 금방 바닥이 날 거예요.
아, 아니 근데 그럼 그러고 나면은?
우리 대한민국 예비역 아닙니까? 여기 있는 남자들이랑 같이 나가서 좀 싸워.
기관총이요. 기관총이네요.
스물한 명의 한국인이 피신 중인데
뭐, 뭐래요? 뭐 경찰은 언제, 언제 온대요?
그 좀 더 걸릴 것 같다네요.
아, 벌써 두 시간이 넘어가는데. 다른 데는요? 뭐 테러 진압반 이런 거 없어요?
아, 저 거기는 지금 기차역이랑 저 병원 쪽에 가 있대요.
아, 여기저기 다 난리네. 아, 근데 테러범이 몇 명이래요?
뭐 현재까지는 뭐 열 명으로 파악되고요. 여기 호텔엔 지금 두 명 와 있대요. 문제는 나머지 놈들도 점점 이쪽으로 모여들고 있어요.
아, 큰일이네. 무, 무기는요?
에이케이 소총이랑 기관총이요. 저 배낭엔 탄창이랑 수류탄도 잔뜩 채웠대요.
아, 아니 뭐 여기 특수부대 같은 거 없어요?
있죠. 저 블랙캣이라고.
블랙캣 오겠네요?
예.
아, 아 이제 살았네.
근데 뉴델리에 있어요.
뉴델리요? 뉴델리면 여기서 천이백 킬로미터 떨어져 있잖아요.
아, 저 수송기 타고 오고 있다니까. 좀 기다리면.
아, 어느 세월에.
쉬.
누굴까요?
모르겠어요.
Open the door!
어떻게? 아, 경찰일 수도 있잖아요.
아, 잠깐만요. 한 명이 아니에요. 대여섯 명 정도 되는 것 같은데?
Hey, open the door!
뭐 어떻게 생겼어요? 어떻게?
얼굴은 잘 안 보이는데.
어, 구, 군화 신었어요. 군화, 군화!
그래요? 이상하다. 경찰이나 군대였다면 신원을 밝혔을 텐데.
어? 아씨, 아, 어떡해요? 아, 열어요?
아, 저, 저, 저,
아, 말아요? 아, 여, 여, 열어요, 말아요?
Hey, open the door!
문 밖의 남자는 구원자일까 아니면 살인자일까? 잔인한 선택의 시간이 속절없이 흐르던 그때!
어? 어? 드, 들려요?
아기?
호텔 손님인가 봐요. 어, 얼른, 얼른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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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저 혹시 모르니까 저, 저, 잠깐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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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그, 저, 저, 뒤로 물러나요. 위험해요. 저, 저, Who, who are you?
Hello, I'm Miguel. You know? You know cricket?
어?
아, sorry, sorry, sorry. 아, weapon to fight the terrorist. I'm bodyguard. South Africa. National cricket team. Bodyguard. I'm bodyguard.
Yes. 응. Die. Yes. Okay.
Die?
다, die? 누, 누가요? 누가 죽어요? 아, 테러범?
아니요. 저 경찰 대테러 팀이 오는 길에 총을 맞았대요.
아, 이런. 그럼 잠깐만. 그럼 경찰은 이제 못 오는 거예요?
아마도.
하, 그럼 우리 도와줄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렇게 참담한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 일순간 주변이 고요해졌는데 드디어 평화가 찾아온 걸까?
뭔가 조용해진 것 같지 않아요?
그러게요.
들었죠?
뭐, 뭐지?
Police, police, may I come in?
경찰인가 본데요?
그런데 좀 그...
제발, 제발 열지 마, 제발.
Emergency, emergency, police. 제발 좀! Police! Are you okay?
제발. 어,
이거 지금, 이거 지금 삼 층 맞죠?
네, 삼 층 맞아요. 어, 이제 내려오겠네요. 여기로.
그 소리는 지- 지금도 가끔 가끔 문득문득 떠올라요. 그게 막 그, 그 환영 비슷하게 그 내가 본 것처럼 느껴지는 거 있죠. 아, 눈으로 못 봤는데 여자분 비명 소리가 들렸어요. 하고 이제 한 십 초 정도 그렇게 에, 하다가 총소리가 탕 하는 소리가 나더니 어디 이런 데 맞은 것 같아요. 뭐 이러더니 이제 조용해졌거든요. 너무나 처절했어요, 그 목소리가. 저 어떻게 제가 표현을 못할 정도로. 지금도 그게 머릿속에 생생해요.
트라우마가 진짜.
이때가 제일 무서웠을 것 같아요.
정말 테러범과 맞닥뜨렸을 그
공포감이. 제가 봤을 땐 제정신으로는 못 있을 것 같아요.
못 있어, 못 있어.
실제로 현대식 씨는 지금도 길 가다가 풍선 터지는 소리만 들어도 깜짝깜짝 놀라신대요.
아.
두려움이 더 컸던 이유가 뭐냐면 테러범들이 객실 문이 열리면 여권을 요구했대요. 여권.
왜지?
여권은 보통 신원 확인할 때 하는 건데.
미국은 피하려고? 미국인을 건드리면 확 커지니까.
아, 어, 그런 얘기도 들어본 것 같다. 아니면 종교가 같으면 안 죽여주나?
아, 그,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종교.
왜 여권을 요구했느냐? 외국인이 주요 타깃인 거예요.
왜, 왜요?
오히려.
그래야 전 세계적으로 파장이 커지고 자기네 목적을 알릴 수 있어요.
어머, 진짜 무섭다.
외국인들을 살해하면 그 나라에서 여론이 들끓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뉴스에 퍼지게 되고.
그러면 한국 사람들은 죽이겠네.
그렇죠.
그렇죠. 외국인.
입이 마르도록 핸드폰 배터리가 닳고 닳도록 인도 당국과 연락을 취하던 강기택 영사. 드디어 뜻밖의 낭보를 접하게 된다.
저 테러범들이 로비를 떠났대요. 구간 상층부로 이동하고 있답니다.
그럼 이쪽으로 올 확률은 낮겠네요.
예, 나가려면 지금이 이동하기 좋을 때인 것 같습니다.
근데 혹시라도 테러범하고 마주치면요?
아, 그렇다고 여기 계속 있을 수는 없잖아요. 이 상황이 언제 끝날지 지금 아무도 장담 못해요. 저 니게, you ready?
Absolutely.
알겠어요. 근데 어떻게 나가죠? 오십 명이 넘는데 나눠서 엘리베이터를
어, 저, 안 됩니다. 저 만약에 엘리베이터를 테러범이 세우면 그대로 다 죽습니다. 이 현재로서는 계단이 제일 안전해요.
아, 근데 여기 비상구가 두 개예요. 왼쪽이랑 오른쪽. 어디로 가죠?
자, 여기 왼쪽으로 가시죠.
어, 저기 저 사람들은 오른쪽으로 가는데.
그냥 제 감입니다. 인원도 좀 분산해야 되고. Hey, 니겔, your choice.
Left.
아, 오케이. We left. Let's go. 자자자, 다들 저 핸드폰 전원 끄세요. 그리고 어떤 일이 있어도 소리 내면 안 됩니다.
Be quiet. 어, everybody, be quiet.
Be quiet. Be quiet.
불도 끄겠습니다.
어, 어, 어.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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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아, 예.
천천히.
나, 나, 난가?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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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한쪽 손은 제 어깨 잡으세요.
예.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One, two, one, two.
멈추면 안 돼요. 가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테러범들이 호텔을 점거한 지 일곱 시간째. 호텔 이 층 카페는 여전히 생과 사의 한가운데에 놓여 있는데.
아니, 아, 뭔 냄새 안 나요?
어? 눈도 따갑네요.
어? 이거 타는 냄새 같은데요?
저기, 저기, 저기 연기 들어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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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불났나 봐요. <laughs> 어떡해요.
아, 소화기.
소화기, 소화기, 소화기가 아까 <coughs> 복도에, 복도에 있었는데.
아니, 물통이, <coughs> 물통이
물통, 물통 어디? 안 보여. 물통이 안 보여. <coughs> 아, 이거 나갈 수도 없고 어떡해요.
고립된 카페에 매캐한 연기가 점점 차오르던 바로 그때.
어, 방금 무슨 소리 안 났어요? 어?
창문 저기요, 저쪽에.
뭐지? 아, 나 이거 미치겠네. 아,
아, 잠깐. 잠깐만. 아, 저, 저 누가 올라오는데?
에? 누가 올라와? 네? 어, 어,
어,
어. 아, 이거 나갈 수도 없고 어떡해요.
창문 저기요, 저쪽에.
뭐지? 아, 나 이거 미치겠네.
아, 저, 누가 올라오는데?
에? 누가 올라와? 네?
어, 어,
어, 저 사람은...
아, 아, 다들 괜찮으세요?
영사님!
영사님! 영사님! 고맙습니다. 영사님! 정말 고맙습니다.
영사님, 영사님.
와. 대단하다.
영사님이 나올 거라고는.
테러범인 줄 알았어요.
저는 연기인데도 영사님 보자마자 막 마음이 팍 이렇게 울컥하더라고요.
지금도 테러범이 거기 있는 거잖아요.
어디 있을지 몰라요, 호텔 안에.
와, 대단하다.
구하러 갔다는 거.
이건 대단한 거예요.
신관에서 이제 탈출하셨잖아요.
네네.
근데도 그 계속 남아 있었던 이유.
아, 한국인이 다 나온 게 확인이 안 됐으니까. 계속 제 할 일이 남아 있었던 거고 구간에 계시는 분들이 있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그분들 안전을 빨리 확보해야 된다. 저는 현장에 끝까지 남아서 이제 그분들 나올 때까지 기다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자, 아무튼 어, 그날 저녁 비즈니스 행사에 참석한 분들은 모두 무사한 걸로 확인이 됐습니다.
하느님이 보호하사 사건이 난 호텔에 이제 한국인이 오십 명이나 있었는데 단 한 명도 뭐 다치거나 뭐 사상자 없이 무사하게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풀려난 거는 정말 기적이다. 그 뭐 거꾸로 우리한테 막 고맙다, 고맙다고 하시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뭐 그, 그분도 고생하셨는데.
마지막 한 분까지 나올 때까지 불안한 마음은 있었죠. 절절한 심정이었던 것 같아요. 뭐 아무도 다치지 않, 한 명이 죽는다면 그게 나여야 한다. 뭐 이런 생각.
와.
어.
한국인들의 생명과 신체를 지키라고 제가 그런 사명을 받고 나가 있던 사람인데 그런 테러가 아니더라도 누군가 죽거나 다친다라고 하면 항상 마음에 짐이 될 수밖에 없죠.